연중 제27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사회사목국 차장 박윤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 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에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안녕하십니까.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저는 이번 한 주 동안 강론을 맡게 된 사회사목국 차장 박윤재 라우렌쇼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저는 오늘 하루 예수님 말씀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의사인데 임진왜란 시기에 상처 입은 왜군을 만난다면 치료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치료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만약 치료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를 침공한 적군 한 명이 죽는 것이니 방어를 잘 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그 상처 입은 왜군을 치료해주면 사람의 생명 하나는 살리는 일이지만 나중에 그가 회복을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더 아프게 할지도 모른다는 위험이 따르게 되겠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참 어려운 상황이죠. 이 상황은 제가 얼마 전에 보았던 드라마에 설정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드라마에서는 주인공이 도와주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옆 사람이 도와주지 말자고 하는 말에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내가 지금 할 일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다. 나중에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할지는 그 사람의 몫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이 말에 속으로 이 말도 덧붙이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판단은 나중에 하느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고요. 생명과 심판은 하느님께 달려있는 것이니까요. 저는 이 드라마의 인물의 선택 속에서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가 그렇게 돕고자 했던 까닭도 또 방금 전 대사처럼 생각하고 이야기했던 까닭도 소중한 생명, 소중한 삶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선악에 대한 판단도 미래의 결과에 대한 나의 예측도 뒤로 하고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었죠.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사마리아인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맞아 초주검이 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뒷일을 생각하기보다 소중한 생명, 소중한 삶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그를 도와줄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의롭다고 소문난 사제들과 레위인들은 자신의 안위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부정하게 될 뒷일이 무서워 그를 구하지 않고 그냥 지나쳐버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삶에서도 그렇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극단적인 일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 뒷일들에 대한 생각에 빠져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가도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그 마음을 닫아버리는 경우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내 안위에 대한 문제로, 때로는 도와준 이에게 벌어질 그 상황들에 대한 판단 때문에 말이죠.
하지만 그럴 때 조금만 더 가엾게 여기는 마음에 집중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뒷일은 하느님께 맡겨두고 말입니다. 그럴 때 하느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도구로 더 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사회사목국 차장 박윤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박윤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